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2월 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13품종 준비했습니다. 1번은 1월화입니다. 명명품 두화소심 1월화 세촉이고요. 2번은 백령입니다. 백령 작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3번에는 상작 금성입니다. 상작입니다. 4번에는 삼홍이고요. 색감이 아주 화려합니다. 굉장히 화려하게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요. 뿌리도 좋습니다. 5번에는 월령입니다. 월령 기아인데요. 꽃이 아주 예쁘죠. 레이스처럼 독특한 기아 월령입니다. 촉수가 12촉에 신화 2촉입니다. 촉수 많습니다. 꽃대 두경 전시작품으로 쓰시면 되십니다. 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져 있습니다. 다음 주 전시회를 하죠. 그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6번에는 주홍화입니다. 주홍화 꽃이 아주 예쁜 무명 주홍화고요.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주홍화인데 이제 홍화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색화인데요. 7번에는 극황중투이고요. 8번에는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 또 신화가 아주 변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9번에는 입변의 산반입니다. 입변 산반인데 서반식으로도 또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입변 서산반으로 봐도 되고 입변 산반으로 봐도 되고요. 10번에는 금계달마 복련입니다. 11번에는 주금 포곡사피이고요. 주금색의 포곡사피입니다. 색감이 아주 화려하네요. 12번에는 산반노코 중투입니다. 산반노코에 아주 중투 녹가슬 두르고 있습니다. 산반노코 중투 세촉입니다. 신화 한촉 성장하고 있고요. 13번에는 산채 출발 서호반입니다. 아주 색감이 아주 화려합니다. 네, 13품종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부터 13번까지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은 명명품 1월화입니다. 1월화 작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둘, 넷, 여섯, 일곱, 짧은 뿌리까지 8가닥입니다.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자마눈 또 각 촉마다 자마눈 붙어 있습니다. 신화 올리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백화소심 백령입니다. 백령 작상태 좋네요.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뿌리 네 가닥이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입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또 새 뿌리, 전진 쪽에 새 뿌리 또 내리고 있습니다. 전진 쪽에 뿌리 한 가닥에 새 뿌리 또 내리고 있고요. 뿌리 세 가닥은 뒷대 쪽에 뿌리이고 자마눈 옆으로 또 슈팅하고 있고요. 자마눈 두 개 보이네요. 뿌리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고요. 3번입니다. 3번은 금맥입니다. 금성입니다. 금성, 항두와 금성 두 촉입니다. 금성 두 촉, 뿌리 상태에 가닥수가 많습니다. 자마눈 각 촉마다 자마눈 있습니다. 자마눈 3개 보입니다. 뿌리가 짤막하지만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겠습니다. 뿌리 가닥수가 둘, 넷, 여섯, 여덟, 10가닥 정도 되네요. 4번에는 명명품 삼홍입니다. 아주 화려합니다. 무늬가 전입장마다 굉장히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목대도 굵고 뿌리 상태 매우 건강합니다. 뿌리 깔끔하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뿌리 억수로 좋습니다. 뒷대촉에까지 뿌리 잘 있고요. 자마눈 양쪽으로 각 촉마다 자마눈 1개, 2개, 3개 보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5번에는 월령입니다. 월령 전시작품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기아인데요. 레이스 기아 꽃대 두 대가 달려있고 촉수는 12촉에 신화 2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 여기 요것도 신화고요. 여기도 신화이고요. 12촉에 신화 2촉, 꽃대 2개이고요. 자마 눈들은 각 촉마다 보입니다. 뿌리 상태 좋습니다. 6번에는 무명 주홍화입니다. 꽃이 아주 예쁘고요. 전시작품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꽃 색감이 아주 좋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색발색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색화인데 이거는 홍화로 갈지 현재는 주홍 색깔로 나와 있지만 이거는 홍화일지 이제 꽃을 피워봐야 되겠습니다. 홍화일 것 같습니다. 이게 색감이 아주 이렇게 붉게 잘 나와 있는 거 보니까요. 색화이고요. 뿌리 상태 억수로 좋습니다. 촉수는 5촉에 꽃대 2경 자마 보이는 자마 2개 있고요. 뿌리 억수로 좋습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극황색이고요. 종자성은 아주 좋은 중투인데 조금 세엽입니다. 벌브 하나 있고 전진 한 촉입니다. 벌브 하나 있고 뿌리는 네 가닥이고요. 뿌리가 길다란합니다. 자마눈은 전진촉이 하나 보이긴 보입니다. 8번은 무늬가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는 서반 중투입니다. 네, 서반 중투 신화 아주 무늬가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신화 한쪽 두 촉입니다. 뿌리 상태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 뿌리 건강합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이거는 입변 산반입니다. 입변 산반. 서반식으로 들어있는 입변 산반입니다. 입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고요. 입변은 이슬바지식으로 이렇게 이 끝이 오가 있습니다. 오가 있는 서반과 산반, 하여튼 서반도 되어 있고 산반도 되어 있고 서산반 개체, 서산반, 입변 서산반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산반 무늬도 있고 서반 무늬도 있고 입변은 상당히 예쁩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고요. 세촉이고 자마, 보이는 자마 3개 보입니다. 뿌리 좋고요. 10번에는 금계달마 복련입니다. 달마 복련인데요. 무늬 잘 발현되어져 있고 목대가 굵고 신화가 하나 성장하고 있고 네 촉에 신화 하나 성장하고 있고 자마 눈들은 2개, 3개 정도 보입니다. 네 촉에 신화 한 촉, 자마 2개, 2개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1번입니다. 11번은 주금 포곡사피입니다. 포곡사피인데 주금색으로 발현되어 있는 주금 포곡사피입니다. 아주 주금색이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주금색 포곡사피 목대가 아주 굵은 최상작이고요. 두 촉에 꽃대 하나가 달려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마도 굵은 자마들이 각 촉마다 전진촉에 2개, 뒷대촉에 자마는 1개, 자마 보이는 자마 3개, 4개 정도 되네요.
12번입니다. 12번은 무늬가 말봉 산반 노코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거는 산반 노코입니다. 노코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산반중투 같이 생긴 산반 노코이고요. 뿌리 좋습니다. 신화가 하나 또 성장하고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13번에는 산채 출발 서호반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색감이 극황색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자마눈 또 한 개, 두 개 슈팅하고 있네요. 양쪽으로 두 개 슈팅하고 있고 뒷대촉에도 자마눈 있고요. 산채 출발해서 쭉 무너지고 무너지고 벌버 떨어져 나가고 이렇게 전진촉이 이제 세력을 받으면서 문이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네, 13품종 뿌리 확인해 보았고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1번입니다. 1번은 1월화입니다. 1월화 지금 잎이 아주 작상태 깔끔하죠. 네, 잎이 작상태 깔끔하고요. 잎도 아주 흠이 없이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잎 상태는 아주 깔끔하고 잎도 좋고 작도 좋습니다. 근데 뿌리는 조금 뿌리 가닥수가 8가닥인가 되는데 뿌리가 짤막한 뿌리들입니다. 자마눈 2개 있고요. 1월화 전진 세촉에 자마 2개 10에 0.9이고요. 금액은 14만원입니다. 뿌리가 8가닥이고요. 뿌리 짤막합니다. 잎은 아주 건강하고 작상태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2번은 백화소심 백령입니다. 백화소심이고요. 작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잎장도 전체적으로 흠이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잎이 아주 단정하면서 깔끔합니다. 네, 전진 촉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좋고 잎도 깔끔하고요. 잎과 뿌리 건강합니다. 백화소심 백령 두 촉이고 자마 2개 있고요. 14에 0.9이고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예쁘게 배양 한번 해보십시오. 백화소심 꽃이 아주 맑고 깨끗한 흰백의 소심이죠. 3번에는 금성입니다. 항두 금성이고요. 지금 작 상태 아주 좋은 상작입니다.
상작이고요. 금성 이렇게 작이 좀 큰 거는 좀 판매가 잘 안 나오죠. 작이 크고 잎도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작 상태 아주 좋고요. 크게 명명품들은 크게 설명을 안 해도 잘 아시니까 짧게 짧게 설명하겠습니다. 금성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17에 1.1이고요. 금액은 8만원입니다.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4번입니다. 4번은 명명품 삼홍입니다. 삼홍 색감이 아주 화려하고 예쁘죠. 색감이 아주 좋고요. 작 상태도 깔끔하고 뿌리도 전체적으로 뿌리가 아주 건강한 뿌리들입니다. 무늬는 전 입장이 지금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세촉 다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작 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무늬도 화려하고요. 작도 좋고 뿌리도 억수로 좋습니다. 네, 잎과 뿌리 건강하고요. 삼홍 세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15에 0.8입니다. 화려한 삼홍입니다. 화려한 삼홍. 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세촉에 자마 두 개 15에 0.8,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여배품으로 아주 화려한 삼홍, 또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아주 화려하고 전체적으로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죠. 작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고요. 무늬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네, 5번은 월령입니다. 월령은 기아인데요. 꽃이 아주 예쁜 레이스로 꽃이 아주 색슬에 레이스로 아주 꽃이 독특하면서 개성이 있죠. 기아 중에서는 꽃이 아주 레이스 같은 그런 아주 예쁜 그런 꽃입니다. 꽃이 아주 예쁘죠. 전시 작품으로 준비해 보십시오. 전시 작품으로 충분히 쓸 수 있고요. 다음 주, 셋째 주, 넷째 주 다 전시를 하죠. 전시를 하는데 저희 진주연합 전시회는 3월 4일인가 5일인가 하죠. 그때까지는 꽃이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고요. 제가 판매가 안 되면 제가 전시를 쓰겠습니다. 시원한 추운데 좀 놔두면 꽃이 오래 가니까 전시작품으로 필요하신 분 저렴한 금액대니까 월령 또 촉수도 많고요. 내년에는 꽃 유도제를 주어서 꽃대 한 5개 정도 올리시면 굉장히 화려하고 상을 받을 수 있죠. 올해는 꽃대를 2개 달았지만 그냥 전시작품 출품작으로 의미를 가지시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에 12촉에 신화 2촉, 꽃대 2경, 사이즈는 23에 0.7이고요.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저렴하니까 전시작품으로 준비해 보십시오. 네, 6번입니다. 6번도 주홍화인데요. 이것도 꽃이 아주 색감도 아주 좋고요. 색발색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주홍색으로 지금 되어 있지만 이거는 이제 더 홍화로도 갈 수 있는 꽃이고 전시작품으로 한번 또 준비해 보십시오. 꽃대 두 경에 초수는 5촉에 꽃대 두 경, 자마 2개, 20에 0.8입니다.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색화 주홍화 꽃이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잘 발색이 되어 있죠. 네, 종자목으로 입실하시고 꽃도 절감하시고 내년에 전시작품으로 한번 준비해 보십시오. 7번입니다. 7번은 종자성이 아주 좋은 색감의 극황중투 품종입니다. 색감은 아주 좋습니다. 초세도 예쁘고요. 잎변도 예쁘고요. 색감 아주 좋죠. 근데 이제 조금 새엽입니다. 새엽이고 종자성은 아주 좋은 종자인데 극황중투인데요. 조금 새엽입니다. 그래서 저렴한 금액으로 가져가시고요. 사이즈는 한 촉에 벌브 하나가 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7에 0.5이고 금액은 6만원입니다. 이건 야는 전진촉입니다. 전진촉이고 벌브 자마눈 있습니다. 자마눈 있고 이제 조금 새엽이다 보니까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금액은 6만원입니다. 네, 8번에는 서반중투인데요. 서반중투 지금 두화변으로 잘 오가 있으면서 초세가 아주 예쁘고 녹각도 잘 두르고 있죠. 녹각도 아주 잘 두르고 있으면서 색발색도 잘 되어 있고요. 중투문이 잘 두르고 있죠. 그러면서 초세가 아주 예쁩니다. 두화변으로 이렇게 잘 오가져 있고요. 신화 색감이 아주 잘 발색이 되어져 있죠. 네, 항으로 잘 발색이 되어져 있는 서반중투입니다. 두화변의 서반중투 두 촉입니다. 14에 0.5이고요. 금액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색감은 아주 좋은 중투로 발전되어져 있습니다. 9번에는 입변 산반이고요. 입변 서산반 개체입니다. 입변이 상당히 예쁘고 산반문이 잘 들어있죠. 산반문이 잘 들어있고 또 이 끝으로 항으로 잘 들어있고요. 이 변은 또 잘 오가져 있습니다. 이 변이 이 끝이 이렇게 이슬바지식으로 이렇게 쭉 오가 있는 그런 잎변들입니다. 잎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잘 오가져 있으면서 무늬가 잘 들어있죠. 네, 독특한 그런 산반 무늬를 하고 있습니다. 서산반 개체의 입변 산반입니다. 네, 서산반 무늬식으로 이렇게 쭉 들어있으면서 잎이 잘 오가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무늬는 다 있습니다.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서산반 개체의 입변 산반입니다. 네, 입변 산반 종자목 해 보십시오. 입변 산반 세촉이고 자마 2개 11에 0.7이고요. 금액은 7만원입니다. 네, 10번입니다. 10번은 달마 복륜입니다. 금계달마 복륜인데요. 색감도 아주 화려하고 아주 좋죠. 색감이 굉장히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 잎장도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목대가 전진초 목대가 굵고 또 신화가 하나 또 성장하고 있습니다. 촉수는 4촉에 신화 한 촉 성장하고 있고요. 자마 2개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18에 1.6이고 금액은 8만원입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 화려한 주금색의 포곡사피입니다. 주금색으로 색발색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작 상태도 최상작입니다. 최상작이면서 작 상태 아주 좋죠. 아주 우람하고 무늬도 화려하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작이 아주 좋습니다. 최상작 주금색 사피이고요. 주금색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주금색으로 잘 들어있죠. 네, 모촉도 주금으로 들어있고요. 주금사피, 주금색 포곡사피입니다. 포곡사피는 유명한 산지이고 유명한 난초들이 많이 나온 사피 종류가 아주 여러 가지 많이 나온 그런 산지이죠. 네, 포곡사피, 주금색 포곡사피, 최상작 두 촉에 꽃대 한 개 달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꽃은 어떤 꽃이 필지 사피 무늬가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금색의 포곡사피 최상작입니다. 두 촉에 꽃대 하나 25에 1.2입니다. 이 폭 상당히 넓죠. 작 상태 아주 좋고요. 잎이 처짐이 없이 쭉쭉 뻗어서 세력이 아주 좋습니다. 네, 금액은 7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작 상태 아주 우람하고 좋습니다. 이번에는 산반 녹호 중투입니다. 말봉 산반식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산반 녹호입니다.
이게 또 말봉 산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전부 다 말봉 산반 같이 닮았다고 하는데 산반 녹호로 일단 말봉 산반 녹호 같이도 생겼는데 산반 녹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반 녹호 중투, 약간 살짝 이 끝으로 녹갓을 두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산반 녹호 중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늬가 녹호로 아주 잘 들어있죠. 네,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이런 개체에서는 아주 멋지고 화려한 아주 좋은 꽃이 피죠. 이런 개체에서 꽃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하기 때문에 여배와 하예로 한번 두 가지를 같이 볼 수 있는 품종인 것 같습니다. 한번 또 입실하셔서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새촉이고 신화가 한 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포트 밖을 뚫고 나오기 직전에 신화 하나 있고요. 자마 2개 10에 0.8입니다. 금액은 12만원입니다. 꽃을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 13번입니다. 13번은 산채 출발 서호반입니다. 아주 색감이 아주 화려한 극황색으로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서호반입니다. 무늬가 이렇게 아주 극황색이면서 색발색이 아주 잘 되어 있죠. 완전 색감은 아주 정말 색감은 끝내줍니다. 색감은 아주 좋고요. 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약간 호식으로도 또 들어 있습니다. 호선 실호선들이 들어있는 거 보면 또 이것들은 중투로도 발전될 수 있고요. 실선의 호도 들어있죠. 그러면서 아주 화려하게 들어있는 그런 서호반입니다. 네, 중투로 또 발전되면 멋진 품종이 될 수 있겠고요. 전진 한쪽에 뒷대촉 한촉, 두 촉이고 자마눈 뒷대촉에도 자마눈 있고요. 전진 쪽에 양쪽으로 자마눈 있습니다. 산채 촉들은 계속 무너지고 무너지고 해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화려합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16에 0.7이고요. 금액은 12만원입니다. 화려한 서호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1번부터 5번까지는 명명품입니다. 6번부터 13번까지 무명품 여배 하예이고요. 품종번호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